느낌이?
음.
오! 하필. 오호! 한 번 더 올 것 같아. 아! 공도 클래스.
네, 근데 그냥 홍글띠가 잘 안 한 거 아니에요, 마구를?
오, 뭐야? 야, 뭐야, 방금?
왜?
<laughs> 야, 뭐야? 야, 빛이 날라왔어. 약간 개깜짝 놀랐네. 야, 뭐야, 저거?
응?
<laughs> 저거 뭔데?
뭔데요? 오, 아, 대포, <laughs>
야, 저거 뭐야?
대포에 날라오네. 아이고.
아니, 저거 뭐야? 야, 공이 커 보여, 더. 오, 야, 공이 막, 야, 공이, 야, 공이 커져서 날라와.
저게 블랙볼 아니에요, 저게?
어, 야, 저게 뭐야?
저거 블랙볼 아니에요?
어, 그냥 넘어갔어. 아, 까비. 야, 공이 점점 커져. 커진 느낌이야. <laughs> 야, 저거 뭐야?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그거 좀 신기해요.
와, 이거 좋다. 이거 오랩이지, 오랩. 저거. 5강.
그쵸?
와, 씨.
5강이죠.
와, 씨. <laughs> 다른 게임 하시네. 어허.
맞나? 그분 맞나? 예전에,
다른 게임 하시네. 나는 살짝만 그냥 낼름하고, 이펙트 낼름하고 나오는데. 낼름. 야, 보이지도 않아, 내 이펙트는.
그분, 아래 잘 노리시던데? 아, 다른 사람인가?
아래 잘 눌린다고?
헷갈렸나? 아닌가? 아, 몰라요. 알아서 해보세요.
아! 다 너 때문이야. 아, 민스키야!
아,
니 말 안 들어.
에이, 진짜 이걸 만나, 이걸 만나네.
이래서 사람 말이 휘둘리면 안 돼.
자, 줏대가 있어요, 사람이.
와! 아, 근데 이번 타이밍 좋다.
그리고, 이번 타이밍 되게 잘하셔요.
아니야, 기권하면 안 돼. 이게 리그여가지고 기권이 없어요.
아이고,
근데 유인구 좀 나가시는 거 보니까 기분 탓이었구만. <laughs> 그렇지?
아니, 아니,
야! 어떻게 알았냐고! 아씨. 중도 노리네. 낮은 거 노리긴 하네. 야, 나 원아웃도 못 잡은 거야, 지금? 조졌네. 이 마구 역사상, 내 마구 역사상 처음이다.
어,
이례적인 일이다. 나한테 이런 일이 있었나?
많았죠.
야, 바로 직퓨즈. <laughs> 직퓨즈로 당황 한번 시켜주고, 그 다음에 비쿠풀샷.
아니, 근데 지금 아직 노아웃이네.
와, 이것도 예상했어. 야, 이걸 어떻게 예상했지?
뭐요? 이거 방임 delay 때문에.
너무 뻔했나? 어?
오,
저 치는 족족 안,
요즘 번트 하던데, 막.
아니, 치는 족족 안타 나오는데 어떻게 해야 되죠?
사람들.
<laughs> 여기 망했는데요?
와, 김일건, 무슨, 뭐야, 쟤, 애가 막, 어디 뭐 들렸다 오는데요? 바로 안, 바로 오는 게 아니라?
여기 던질 데가 없어. 이분 너무 잘한다.
말렸네.
말리는 것보다 뭔가 <laughs> 다 읽히는 느낌이야. 아니, 나
약간 인간상성인 사람이 있거든요.
나 생각해보니까 세간 그거였네. 얍.
오. 아니, 근데 7회 말 3대 0은 조금 그렇긴 한데.
서현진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근데 이거 이길 수 있나요?
아니, 아직 야구는 끝까지.
진짜 이런 분들 상대할 때가 제일 힘들어. 진짜 유인구에 안 나오고 <laughs> 유인 선구안 좋고 그 다음에 빠른 공이랑 느린 공 대처 다 하고.
맞아요, 맞아요. 진짜 여기에다가 그러니까 던지면 또 맞고.
나이스. 이런 분들은 진짜 이제 운에 맡겨야 돼. 진짜 하늘에 맡겨야 돼. 이런 분들 이기려면. 아, 근데 이거 <laughs> 아니 대포알이 <laughs> 대포알이 개웃기네 이거. 공 커지는 거 진짜 실화냐?
어, 7회전아 이거 할만함, 이러면? 여기서 2점은 내야 돼요.
그게 말이 쉽지 씨.
와, 11구? 바람이 7m인데? 쪽으로, 몸쪽 옆으로 싱커 빠지는 공 잘 던지시고,
와, 나 이런 공을 본 적이 없어요.
아래 공 체인지업도 은근 던지시던데.
난 이런 공을 본 적이 없어. 이런 공이 있구나. 개쩐다 이거. 야, 이거는 게임 밸런스에 영향을 주는 <laughs> 아이템 아니냐 이 정도면?
그래서 저걸 만들 수 있는 사람이 별로 없잖아요.
아니 그래도 이거는 진짜 공이 달라. 느낌이 달라. 여태까지 본 뭐지? 약하 임팩트 중에서 공이 달라.
그렇긴 해요. 진짜 그거 대포알이긴 해요, 진짜. 오. 그러니까 저게 약간 약간 위쪽 볼 던질 때 공이 커 보여서 걸릴 것 같아요.
그러니까 공이 존나 커 보여.
걸릴 것 같아요. 딱 좋네, 뭔가.
네. 블랙볼 대포알이래 대포알.
근데 1점은 냈고,
와우 씨. 나우.
7시?
<laughs> 아니 씨.
아니네.
근데 존나 맥없네. <laughs> 이 시작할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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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
내 공이 너무 평범해 보여. <laughs> 진짜 대박친다. 이래서 돈 쓰는 건가?
오,
이 맛에 돈을 다 쓰시는 겁니까들? 얍. 그래 이래야 되는데.
오,
아니! 그 정도면 잡을 수 있는 거 아니냐? 정면인데?
아, 아, <laughs> 찌든으로 화내는 게 개웃기네요, 진짜.
아니 안소가 뭐 던져야 되냐? 진짜 야, 뭘 던져야 될지 모르겠어.
그럴 때는 자조죠.
나이스. 나이스. 한 번만 쳐보자.
와!
1점, 1점이라도 내고 싶은데 꼭 이런 바람 늦던데? 어, 썼네?
근데 못 쳤어. 어우, 체인지업이. <laughs> 씨. 야, 씨, 저기 체인지업이 완전 못 고를 정도는 아니었는데. 강화 효과 때문에, 야, 씨, 약화 때문에.
오,
존나. 그거야. 왜 누구냐?
오,
진필중. 와! 공이 처음에 딱 크니까 체인지업이 더 효과가 좋은데? 느낌이?
음.
오! 그래서
막 아래공 체인저 가끔 던진다니까요.
커팅! 오호!
오,
한 번 더 올 것 같아. 아! 들어올 줄 알았는데 너무 아쉽고.
끝났어요?
아니?
어,
아직 한 발 남았어. 와, 씨.
오, 저거 봐도 봐도 적응이 안 된다는데.
조용준이다. 내가 갖고 싶은 걸 이분이 갖고 있잖아. 나가시는 분은 왼쪽. <laughs> 이거 오랜만에 복귀하니까 와, 안타 5개. 와, 미쳤다. 근데 유아각은 뽑아서 기분은 좋거든요.
다들 다 계속해요?
근데 약간 현타 시겨온 느낌 알지?
알죠, 알죠. 약간, 그냥 다시 접을까, 약간 다시 접을까?
약간 다른 게임 하시는데? <laughs> 아니,
약간 이런 생각 들고 막.
약간 진짜 되게 약간 접고 싶은 느낌? <laughs>
맞아요. <laughs>
와.